함양고등학교 학생들 문화탐방 안내를 어쩔 수 없이 꼭 하셔야 될 그런 일이 생겨서 제가 대신 부원장으로서 이 자리에 서게 된 점을 먼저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예, 먼저 오늘 함양문화원 초대 김동관 한국미술협회 함양지부장님의 개인전을 갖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개인전을 축하하기 위하여 원근 각지 그리고 관내 유관기관 단체장님 많은 분이 참석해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뭐라 감사의 말씀을 올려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선진국일수록 문화의식이 매우 높습니다. 문화 수준이 높다는 것은 삶의 질이 높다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특히 우리 함양은 문화의식을 높이기 위한 기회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기에 오늘과 같은 이런 행사는 정말 우리에게 많은 것을 일깨워 주리라 생각을 합니다. 문화만이 우리
주신 우리 문화원과 우리 김동관 지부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또 오늘은 공휴일인데 멀리 마산 창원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우리 김상문 이사님을 비롯해서 마산 예총 회장님들 또 인근 지역에서도 많이 오셨는데 정말 우리 함양에서 환영을 드리고 또 우리 앞으로 이런 전시회가 많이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보다 큰, 우리보다 역량이 넓은 그런 도시에 계시는 분들께서 많이 후원을 해주시기를 먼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관내에
또 앞으로 더 발전을 하기 위해서 어, 이 전시회를 계기로 해서 더 어, 자기 마음을 다져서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도록 어, 하는 그런 그 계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 김동관 지부장님 무한 발전을 위하고 또 참석해 주신 모든 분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를 가라봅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다가 계속 어, 수채화를 하다가 저 어느 저 원로 작가님께서 저보고 어, 수채화도 좋지만 음, 유화 쪽이라도 계속 한번 어, 앞으로 해보는 게 더 낫겠냐. 그래서 제가 그 계기로 돼 가지고 막 본격적으로 유화를 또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작품이 대다수가 어, 유화 작품으로 나왔고 한 몇 점은 수채화 작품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로 소재가 보면은 함양 근교, 주로 함양 쪽 풍경을 많이 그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어, 소재를 찾아서 다니다 보면은 제가 한 이 세월이 흐를수록 이 자연적인 그런 모습이 상당히 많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어, 농촌의 그런 돌길도 이제 사라지고 근교, 인교에 있는 어, 풍경을 위주로 해서 많은 작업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함양에서 어, 작가 하면은 제가 어느 정도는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여튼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참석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또 지켜보시리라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계속 많은 작품 활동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우리 김동관 한국미술협회 함양 지회장님의 제이 회 작품 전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원근 각지에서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우리 회장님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아, 이거 예술의 극치가 한이 없다는 것을 새삼 느낍니다. 너무 사진과 같이 정교하게 잘 작품을 만들어 주신 우리 김동관 회장님 작품을 너무 감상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더 많은 발전 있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어, 먼저 오늘 저희 개인전을 열어주신 함양문화원 김성진 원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추운 날씨 속에 어, 다들 바쁘실 텐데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번 전시는 저희의 두 번째 개인전입니다. 첫 개인전도 문화원에서 후원해 주셨고 그때도 어, 수채화만 전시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대부분 유화 작품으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림만 그려서 먹고 사는 전업 작가가 아니다 보니 틈틈이 한 것이 어, 두 번째 개인전이 한 칠, 팔 년 만에 또 하는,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작품에서 보듯이 소재가 대부분 함양 풍경입니다. 언젠가는 사라져버릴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담아보았습니다. 어, 시대를 그리는 작가가 되도록, 어, 항상 생각하고 그렇게 되도록 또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함양에서 계속 활동하면서 함양 풍경을 그리는, 어, 함양 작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